장난치지 말고 일단 아빠한테 또 잘 보내. 또 들다 보면 앞으로 오래 걸려. 안 돼. 그대로. 여기서 그냥 그대로 올리는 거야. 이렇게 이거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라고. 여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가. 하고 이렇게 하라고. 오래 걸려. 다시 그대로 그냥 쳐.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들지 말고 그냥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간다. 너무 들지 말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쳐. 갑니다. 그렇지. 바로 몇 개야? 아니야, 이건 잘하고. 한 개. 한 개. 어. 너 잘하고 잘하고. 앞으로 아빠한테 쭉. 넘겨. 아빠 잡고 발 바로. 그렇지. 그렇지. 아까비. 그렇지. 하나, 두 개. 또 몇 개 할게요. 너 다 나왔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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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잘 잡고. 왜 기다렸다고? 파이팅! 발 움직이면서. 자, 어, 공 있어, 공 오면 공 따라가가지고 이렇게 쳐. 자.
오, 됐어! 라스트. 잘했어요.
이제 드디어 뽑을 수 있어?
어, 이제 뽑기 하러 가자.
안돼, 마스크!
움직여야지, 준혁이. 아니야?
아. 짜잔, 이렇게 된다. 아빠, 새로 또 키워놓았나봐.
잘 뽑아봐, 준혁아.
이 정도면 됐어.
그거 뽑을 거야? 황소 뽑을 거야? 다른 거 좋은 거 없어?
참 좋은 거라. 어? 어, 뽑았다! 오! 없는 거 뽑았어! 아빠, 잠만보!
이거 또가스도 있고, 또가스도 있고, 그 다음에,
어디? 니점, 아빠. 근데, 아빠, 여기 잠만, 아빠! 메가 강철다! 와.
어, 좋은 거야?
응. 메, 메가 진화잖아. 그리고 이 메가.
아니야.
그리고 아빠,
응.
잠만보도 있을 텐데, 어디 갔지? 잠만보 여기 있다. 뽑을까?
준혁이 필요하면 뽑아. 잘할 수 있.
잠만보 뒤에, 어, 잠만보 뒤에 쏘더라다.
허잇.
돈 다시 넣으세요. 어린이, 돈 다시 넣으세요. 다시 넣으세요.
이대로
뭐 뽑을 거예요?
잠만보. 저는 잠만보 못 뽑아.
왜?
잠만보 못 뽑아. 저는 못 되잖아.
아, 그렇네. 끝까지 안 가네. 그럼 뭐 뽑을 거야?
할 수 없이. 오! 어! 이거 보고 싶었어! 어떻게 자동으로 되지?
이번엔 뭐가 나왔을까?
과연 폭풍의 기회! 메가 합성! 아, 메가 뽑았다! 메가 두 번째야, 메가.